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2020년 2월 23일 일요일. 예년보다가 한 일주일정도 빠른 것 같아요. 매화꽃이 피네요. 경상북도 영천시 신녕면 신녕뜰 앞에 있는 따뜻한 양지 쪽부터 매화꽃이 피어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한두 개 피기 시작하던 것이 오늘에야 활짝 피었습니다. 오늘이 2020년 2월 24일입니다. 예년에 비해서는 한 일주일정도 빠른 것 같아요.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꽃 피는 시기가. 작년에 제가 사진들을 보니까 3월 초에 이 꽃이 피더라고요. 그런데 여기는 지금 매화꽃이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 꿀벌들이 날아다니는 소리가 그냥 웅 하고 우는 것 같아요. 꿀벌 엄청나게 많습니다. 벌들이 보이죠? 역시 꽃은 매화꽃입니다. 확실히 아름답다는 그런 느낌이 매년 봐도 그 느낌이.
매화꽃이란 장미과 벚나무 속의 매화. 매화는 꽃을 강조한 이름이죠. 열매를 강조할 때는 매실나무라고 합니다. 매화나무는 꽃이 피는 시기에 따라서 일찍 피는다고 해서 조매라고 하고, 추운 날씨에 핀다고 해서 동매, 눈 속에 핀다고 해서 설중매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매화나무는 꽃의 색상에 따라서 흰색은 백매, 붉게 핀다고 하여 홍매 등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고려시대 김부식이 편찬한 삼국사기의 매화꽃에 대해서 최초로 역사에 기록되어 나온다고 합니다. 세설신어에 나오는 고사에는 매림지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위나라의 조조가 대군을 이루고 출병을 했다가 길을 잃어가지고 먹을 물이 없어서 쫄쫄 굶고 있는데 그때 갈증이 얼마나 심했던지 군사들이 행군을 못했다고 합니다. 그때 조조가 저 산을 넘으면 매화나무 숲이 있는데 거기 가서 매실을 따먹자라고 외치자 군졸들이 매실을 생각하면서 금방 입안에 침이 고여가지고 갈증을 해소하고 행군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실이 갈증을 그치게 한다는 뜻이 담겨있는 매림지갈이라는 말이 생겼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선비들이 매화나무를 좋아한 이유는 추운 날씨에도 굳은 기개로 피어나는 하얀 꽃과 은은하게 변하는 향기, 즉 매향 때문에 좋아했다고 하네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매화나무는 정당매라고 하는데 이 나무는 양화소록의 저자인 강희안의 조부인 강회백이 심은 나무라고 합니다. 강희안이가 1417년생이니까 무려 600살이 넘었을 것으로 추측이 된다고 하네요. 지리산 자락 단속사라는 곳에 아직도 정당매가 살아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를 대표하는 화가인 김홍도는 매화를 어찌나 사랑했는지 그림값으로 3,000냥을 받아가지고 2,000냥으로 매화나무 사는 데 쓰고 800냥으로 친구들을 모아가지고 술을 함께 마셨다고 하여 매화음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김홍도의 그 무소 무소불위, 무소, 무소유 이런 선비 정신이 잘 드러난 게 아닌가. 옛날에 선비들이 매화를 사랑하고 귀히 여기며 자주 그리고 자신의 정신적 중심세계로 생각했던 것은 자신의 지조와 절개를 매화를 통해서 드러내게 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 조선시대 선비들은 매화를 가까이 하고 매화 그리기를 즐겼다고 하네요. 겨울철은 차가운 혹한기가 있지요. 그래서 모든 것이 얼어붙는 동사의 계절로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따뜻한 남쪽에는 그 추운 겨울철에도 꽃을 피우기에 알맞을 만큼 기후대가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물론 뭐 동백꽃이라든가 뭐 매화꽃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한겨울에도 피죠. 이것을 지명에 반영을 했는데 경남 합천군에 있는 매화산하고 전남 신안군에 있는 매화도가 아마 이 지명에 반영된 게 아닌가 그래 생각되네요. 차가운 겨울철에도 매화가 피어날 만큼 따뜻한 데서 붙여진 땅 이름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 경남 합천도 그 매화산, 그 한겨울에도 매화가 필 정도로 기후대가 좋고, 그리고 뭐 이 전남 신안군에 있는 매화도야 더 말할 것도 없죠. 바다 온도는 한겨울에도 영하로 떨어지지 않잖아요. 2020년 봄날 새로 피는 매화, 봄날 피는 매화를 보며 살펴본 매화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